깊은 밤 아들을 들쳐업은 아버지가 이야기합니다. 눈 꼭 감고 절대 뒤돌아보지 마. 빠르게 계단을 내려와 아이들을 차에 태운 순간 창가에 서 있는 여자를 발견한 아들이 말합니다. 엄마는 왜 저기 남아있죠? 아빠가 이야기합니다. 저건 엄마가 아니야. 외딴 모텔에 머물던 아이들은 다음날 찾아온 경찰에게 엄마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소식을 듣지만 왜 엄마가 그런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왜 엄마만 남겨둔 채 그 집에서 도망쳐 나와야 했는지 제대로 듣지 못한 채 어른이 되고야 맙니다. 이십육 년 후 집을 나간 아이들의 영혼을 부르는 엄마의 환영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이들은 다시 힐하우스로 모이게 됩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호러, 판타지 소설가 스티븐 킹이 열광한 넷플릭스 드라마 힐하우스의 유령입니다. 오남매를 둔 휴 크레인, 올리비아 크레인 부부는 힐하우스라고 불리는 큰 저택을 매입해 수리한 뒤 차익을 남기려는 꿈에 부풀어 있습니다. 하지만 집을 리모델링하면서 아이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잠시, 힐하우스에서 도무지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현상들이 연달아 벌어지게 되면서 가족들 사이의 관계도 점점 엇나가기 시작하죠. 크레인 가족의 장남 스티븐은 어렸을 적 아버지의 집 수리를 보조하기도 하고 엄마의 낡은 화장대를 직접 수리해서 선물하는 등 가족애가 굉장히 강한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십육 년 전 힐하우스에서 벌어진 어머니의 사건 이후 다른 형제 자매들과 아버지의 이상행동을 단순한 정신병이나 유전병으로 취급하면서 가족들과 연을 끊고 지내게 되죠. 성인이 된 후 잘 팔리지도 않는 소설을 내면서 실패를 거듭하다 이십육 년 전 힐하우스에서 겪었던 이상한 일을 바탕으로 출간한 책이 대박을 치며 단숨에 베스트셀러 작가로 큰 돈을 벌게 됩니다. 유령에 시달리는 가족들의 이야기를 유전병으로 여기고 있던 스티븐이 정작 본인은 믿지도 않는 얘기를 엮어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다니 참 모순적인 일이죠. 한편 둘째 셜리 크레인은 이십육 년 전 사건으로 죽음에 대한 트라우마가 깊이 자리 잡은 인물입니다. 끔찍하게 죽었던 엄마를 생전 그대로의 모습으로 복원해준 장의사에게 깊은 영향을 받은 셜리는 어른이 되어서 본인 역시 장의사가 되고 죽음과 함께 생활을 하게 되죠. 꼼꼼하면서 강박적인 성격의 셜리는 곤경에 빠진 동생들을 경제적으로도 그리고 심적으로도 도우려고 하지만 매번 실패를 하게 되고요. 무력감을 느끼는 상태에서 막내 넬리의 자살 소식을 듣게 됩니다. 남겨진 네 남매는 넬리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 다시 모이게 되죠. 이 네 남매는 모두 독특한 캐릭터를 갖고 있습니다. 셋째 테오 크레인은 사이코메트리 능력을 갖고 있는 매우 예민한 감각의 소유자입니다. 사이코메트리는 손끝을 대기만 해도 이게 얼마나 오래된 물건인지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기억을 안고 있는지 순식간에 알게 되는 능력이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쉽게 피곤해지고 사람을 멀리하게 되는 냉소적인 캐릭터입니다. 마지막으로 넬리와 루크인데요. 쌍둥이들은 둘 중 하나가 아프면 다른 한 명도 아프다는 이야기처럼 두 남매는 사고방식도 비슷하고요. 느끼는 것도 비슷합니다. 힐하우스에 살던 시절 자신들의 눈앞에 나타난 귀신을 유일하게 목격한 두 명의 목격자이기도 하고요. 넬리가 죽은 이후 갑작스럽게 온몸에 오한을 느끼기도 하고 팔다리에 고통을 호소할 정도로 둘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죠. 오남매가 겪는 초자연적인 현상이나 경험을 그려내는 이 드라마의 전개 방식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이게 과학적으로 설명이 되는 상황일 수도 있고 진짜 집에 있는 악령이 가족을 불러들이는 상황일 수도 있는 것처럼 묘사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 에피소드까지 그 어느 쪽도 분명하게 이유를 밝히지 않고 애매하게 감질나는 상황들만 보여줍니다. 실제로 자살이나 정신분열증, 마약 중독과 같은 부분들은 생각보다 유전의 영향을 무시하기 힘들거든요. 조현병의 가장 흔한 증상 가운데 하나가 환각과 환청이기 때문에 실제로 남매의 어머니가 조현병을 앓고 있었다면 귀신 들린 집의 문제가 전혀 아니게 되죠. 드라마에서는 대표적으로 첫째 스티븐과 둘째 셜리가 이런 입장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티븐은 귀신이 있다는 제보를 받으면 그 집에 직접 머무르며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버리면서 역시 내가 생각하는 게 옳았어 라고 약간 독단적인 인물로 그려집니다. 셋째 테오는 본인이 심리학 박사이기 때문에 비과학적인 설명 자체를 완전히 믿지는 않지만 동시에 사이코메트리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하기 때문에 실제 눈앞에 보이는 진실을 회피하는 듯한 느낌을 강하게 주고 있는 인물이기도 하죠. 극심한 트라우마를 겪고 있지만 도무지 원인을 밝혀내기 힘들었던 아동 환자를 보면서도 심리검사만으로는 이유를 알기 힘들어지자 슬며시 장갑을 벗어서 아이의 기억 속으로 들어가 보고 나서는 의붓아버지에게 성적 학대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아내기도 하는 등 테오는 과학과 주술의 경계에서 혼란스러워하는 인물로 그려지죠. 자, 여기서부터 스포입니다. 정말 뛰어난 미장센과 감성을 지닌 독특한 공포, 힐하우스의 유령이 궁금하시다면 여기서 잠시 멈추고 작품을 감상하신 후에 댓글로 여러분의 감상을 남겨주시면 저도 영화나 드라마를 즐기는 눈이 한층 넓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힐하우스의 유령 나머지 내용 다시 시작합니다. 자, 이 문은 이십육 년 전부터 힐하우스에 존재하는 절대 열리지 않는 방입니다. 커다란 빨간 문에 마스터키로도 절대 열 수 없는 방이죠. 하지만 어렸을 적 크레인 가족은 모두들 이 방에 들어가 본 적이 있습니다. 열리지 않는 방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었냐고요? 바로 힐하우스가 정말 귀신 들린 집이었기 때문이죠. 막내 넬리의 표현에 의하면 이 레드룸은 힐하우스라는 괴물의 위장입니다. 힐하우스는 가족들 각자에게 각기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 그들을 레드룸으로 유인하고 그 안에서 천천히 이들을 소화시켜서 그들의 영혼을 먹어 치워버리는 것이죠. 방을 여는 열쇠는 다름 아닌 가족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드라마 후반부쯤에 아버지가 이야기합니다. 힐하우스에는 그런 방을 만든 적이 없다고 말이죠.
정해진 시간 내에 집을 수리해서 빨리 팔아야 되는데 아이들을 위한 이런 방을 만들 시간은 당연히 없었겠죠. 힐하우스는 이 집에 사는 사람들을 천천히 미치게 만들고 자살 또는 살인을 저지르게 만들어서 그들의 영혼을 영원히 집에 가둬두게 됩니다. 그리고 끝내 놓치고 먹지 못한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결국에는 이들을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만들어버리죠. 그리고 제가 정말 인상 깊게 봤던 여섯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아버지까지 남매들이 모두 모이게 되고 롱테이크를 통해서 다시 힐하우스 안으로 들어가는 연출이 나오는데, 정말 개인적으로는 이 다섯 번째 에피소드하고 여섯 번째 에피는 정말 역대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좀 어떠셨나요? 귀신 들린 집이라는 Haunted House 장르의 촉촉한 감성을 한 스푼 추가한 작품 힐하우스의 유령이었습니다.